안녕하십니까, 어프의 배선생입니다. 자, 저희 1탄 주제에서는 배선생이 타격 그 메커니즘을 바꾸게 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던 것 같은데, 했는데 오늘은 이제 했는데 사람들이 잘했네, 좋은 조언도 들어가지고 띵 하는 것도 있고 했는데, 근데 왜 야구는 왜 그만뒀어요? 야구는 왜 그만뒀어요? 그러면 보통 다른 선출들, 여러 선출들이 많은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부상 이런 거 있는데, 저는 항상 사람들한테 답변하는 게 야구를 왜 그만뒀냐? 못해서 그만뒀어요. 제가 정신력이 약해서 그만뒀다라고 사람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틀린 말도 아니고요. 그래서 못해서 그만뒀다네. 근데 조금 <clears throat> 그 다음 대답이 하기가 너무 길고 귀찮아서 사실 좀 남아있고 가슴속에 조금 아직 쓰라린 게 좀 남아있으니까 굳이 그 이야기 해야 되겠나 하는데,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조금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지금 초중고 대학생들, 프로를 꿈꾸고 훌륭한 야구선수, 행복한 야구선수를 꿈꾸고 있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시합도 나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못하는 야구도 아니었는데 그만둔 이유는 일단 내가 제일 야구를 시작하게 된, 왜 야구를 시작했냐면 저는 야구가 정말 재밌었고 야구하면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계속 하고 싶고 막 웃음이 나오고 이랬던 게 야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프로 야구 선수를 가야 된다, 메이저리그 훌륭한 야구 선수가 돼야 된다, 그런 압박을 받는 순간부터 야구가 재미가 없어졌던 것 같아요. 부담이 되고, 나한테 부담이 되고, 잘해야 되고, 압박이 되고, 좋은 성적을 내야 되고, 잘 쳐야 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든 것도 다 견뎌낼 수 있고 재밌고 즐거움 다 견뎌낼 수 있는데 그냥 내가 그 목표만 보고 달려갈 수 있다. 근데 행복해야 된다. 그 목표를 행복하고 생각을 조금 바꿔서 하면 되는데 정말 압박을 받고 부담을 받고 기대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조금 실력 발휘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 근데 진짜 그만두게 된 계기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일단 그게 그런 게 없어졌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고등학교 1, 2, 3학년 시합도 뛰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시합도 나가고 했는데, 근데 사실 고등학교 1학년 때 3학년 시합 뛰어가지고 1, 2학년 때 조금 하다가 3학년 때 못했어. 근데 프로 못 갔어. 근데 대학교 1학년 때 왔는데 또 1학년 때부터 시합 뛰고 4학년 때까지 시합 뛰다가 4학년 때 못해가지고 또 프로를 못 가고 또, 야, 이건 내가 물러설 곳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멀리 봤죠, 인생을. 나는 언제 프로 야구 선수 돼서 지금 내 아는 애들은 막 프로에 뛰고 난리 났는데 지금 조금 길게 보니까 좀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준우 형 치는 거 보니까 와, 저 형이 롯데 간다는데 나 저 형보다 야, 안 될 것 같은데, 저 형 그리고 내랑 포지션도 겹치는데 뭐 이런 생각도 좀 있었어. 그래서 내가 1학년 때부터 굳이 야구를 해야겠나. 아, 나 1학년 때부터 시합 뛰기 싫어. 나 4학년 때만 바짝 야구할래. 이런 생각이 탁 약간 사람이 좀 얍삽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제가 꾀병이란 거예요. 사실 조금 아파도 조금 더 쉬고 이런 건 있었지만은 하나도 아프지 않는데 감독님한테 거짓말 쳤어요. 허리 아프니까 좀 쉬게 해달라고. 좀 쉬게 해달라고. 좀 쉬고 싶다고. 근데 뭐 신입생이 감히 어디 뭘 한다고 신입생이 해봐야 뭘 한다고. 근데 내가 조금 하니까 시합도 좀 나가고 내가 좀 잘하는 1학년들 형들이랑 같이 시합도 한 번씩 나가고 하니까 좀 거만했던 거야. 아, 안 해. 내가 나중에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자신감도 좀 있었지만은. 그래서 감독님 찾아갔어요. 감독님, 저 지금 허리가 좀 안 좋은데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한 달만 쉬고 오겠습니다. 진짜 대차게 바로 이야기했어요. 난 감독님, 그래 알았다. 알았어, 쉬어. 가서 한 달 쉬고 와 이랬는데 부산에 내려가서 한 달 쉬게 됐습니다. 한 달 쉬는데 와, 이 한 달이 어찌나 행복하네. 어찌나 달콤하고 너무 행복. 운동 하나도 안 했어요. 하나도 안 하고 한 달 딱 쉬다 복귀할 때도 이거 하기가 싫은 거야. 야구 가기 싫은 거야. 감독님 전화 왔어 나한테. 야, 복귀해라.
근데 제가 이제 대가리 컸다고 이제 어른 말을 안 듣는 거야. 20살 됐다고 성인이 이제 꼴에서 20살이라고 어른 말을 안 듣네. 오라면 바로 바짝 뛰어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야 되는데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감독님한테, 감독님, 저 아직 허리가 100% 안 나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쉬다가 올라가겠습니다. 한 달 반을 놀았어요. 한 달 반을 놀고 놀아보니까 그 맛에 취해가지고 야구가 너무 하기 싫은데 한 달 반이 지났고 이제 그만 좀 쉬어야 되겠다 해서 복귀를 했는데 완전 도살장에 끌려가듯이 갔어요. 야구도 하기 싫은데 재미도 없고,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재미가 그냥 지금 내가 야구장에 나가는데 내가 지금 야구장에 이제 야구하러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지금 도살장에 끌려가는 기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와 하는데 하기 싫어 죽겠어. 막 런닝도 대충 뛰고 막 대충 대충 했어요. 그러니까 또 선배들이 또 그걸 보고 가만히 있나. 선배들이 얼차려도 주고 기합도 주고 하는데 그 기합도 내가 왜 받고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와, 내가 잊지 못하겠다. 내가 한 달 쉬어보니까 내 야구했던 자신감으로 야구했던 체력, 근성, 노력이면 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선배한테 혼나는 그 순간 딱 혼나고 진짜 딱 짜증이 딱 나가지고 바로 감독님한테 찾아갔습니다. 감독님 빡 찾아가. 감독님, 저 야구 못하겠습니다. 야구 그만두겠습니다. 그래, 그만둬. 내려가. 알았어. 내려가. 이러고 바로 짐 싸들고 내려가는데 뭐 부모님 모시고 올라오고 난리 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야구를 한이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해서 그만 다시는 건국대학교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 건국대학교에 돌아가고 싶은 없어요. 나는 뭐 부모님 말이고 없다. 나는 이미 내가 결단을 내렸고 내가 좋아서 시작했으니까 내가 알아서 그만둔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됐었죠. 왜냐하면 부모님이 저를 야구를 시켜줬던 거고 부모님이 없었으면 저는 야구를 못했던 거고 부모님의 의사도 존중해줬어야 되는데 오직 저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지금 돌이켜보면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너무 또 고집이 좀 있다 보니까 하기 싫다고 내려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려가면서 뭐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벌어보니까 진짜 야구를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 프로 테스트나 한번 보고 내 정도 한 테스트 한번 보고 거기서 내 괜찮다고 연습생이라 데려가면 야구 할 거고 아니면 내 야구하던 그 정신력으로 뭐든 못하겠냐. 내가 노가다를 뛰서라도 야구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노가다를 뛰서라도 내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을 것 같더라고. 그렇게 해서 야구를 그만둬. 근데 건국대학교에서 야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는 너무나도 많았어요. 야구부에서 저를 안 자르고 계속 선수 등록까지 시켜놓으면서 기다려줬는데 그때 당시 너무 철이 없었던지라 저한테는 별 그게 엄청난 기회였던 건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엄청난 기회였던 건데 그 당시 너무 어린 나머지 몰랐던 거죠. 그래서 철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 야구를 그만뒀는데 후회도 좀 많이 했지만은 야구를 그만둔 거에 대해서 후회를 좀 했습니다. 물론 후회를 안 한 사람도 있고 모든 결과에는 후회가 남지만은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도전도 하고 프로테스트 보고 이랬는데 굉장히 또 그 세계는 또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야구를 그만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부모님 말을 안 들었어. 그리고 끓지도 않는 게 넘칠라고. 내 그릇은 아직 이거밖에 안 되는데 나는 넘칠라고. 내가 자신감도 있지만은 일단 그거였던 것 같아요. 권태기, 약간 연의로 따지면 야구에 약간 권태기가 왔던 건데 그거를 못 견디고 야구를 그만뒀던 것 같아요. 참 그때 생각하면 많이 아쉬운데, 그래서 다시 이 어프로 돌아오게 됐죠. 결국에는 다시 이 야구 배트를 들었고 이 야구를 가르치는 게 좋아서, 야구하는 게 좋아서, 그래서 저는 야구하는데 공부도 많이 합니다. 예. 일단 이러이러한 것들을 앞으로 우리 제 이 이야기가 말이가 두서가 없는데 옛날 생각하니까 눈물도 글썽글썽거리고 약간 좀 생각이 참 심심했는데, 현존하는 지금 현재 야구 선수를 꿈꾸고 있고, 지금도 물론 야구 선수들이겠지만은 프로 야구를 꿈꾸고 일본 메이저리그 진짜 꿈꾸고 싶으신 분들은 짧고 굵게 하지 마시고 얇고 길게 롱런하는 야구 선수가 된다면 언젠가는 기회가 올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야구의 끈을 놓지 마시고, 사야인분들도 지금 당장 안 된다고 야구 안 해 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길게, 얇고 길게 가는 놈이 이기더라고요. 그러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2탄 여기서 끝내고 3탄, 배 선생이 이 어프에 오게 된 계기를 또 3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프!